좋다 좋다. 호남 제일루라 하겠다. 때는 천승지 가절이요. 또한 이러한 좋은 곳에 술이 없어 되겠느냐. 술상 가져오너라. 이 말이 절로 나옵니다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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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 내 사랑이로다. 아마도 내 사랑아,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. 때때리고 강릉 백청을 다르르르르 반간진수로 먹으려느냐. 다양한 공연도 함께 펼쳐진답니다. 이벌 청춘 젊은 연이 서방 이별이 웬일이며 독수공방 의에 살고 내가 이리가. <laughs> 노래가 생각나요. 남원산성. 남원산성 올라가 이화문전 바라보니 수진이 날진이 동청보람에 떴다 봐라 저중 달새 석양은 늘어져 갈매기 울고.